이 장타는 모든 골프의 로망이고, 이 미 PGA에서도 이 드라이버 비거리와 이 정교한 퍼팅이 우승 확률을 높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주제는 장타를 위한 최적의 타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드라이버 거리를 높이는 구질은 이 고탄도의 저스핀입니다. 즉 탄도는 높고 스핀은 적었을 때 이 최대 거리를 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같은 타법을 구사하려면 올려쳐야 합니다. 올려친다는 것은 이 탄도는 높이면서 반대로 기어 이펙트라는 원리에 의해서 스핀은 낮춰주는 효과를 줍니다. 그래서 드라이버는 올려치고 아이언은 찍어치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몸에 힘이 들어가고 또 타이밍이 좋지 않아 이 상체가 목표로 이동하면서 이 찍어치는 타법을 구사하기 때문에 스카이볼이 나오고 이 탄도가 나왔고, 이 스카이볼이 나오고 탄도가 났다는 얘기는 그런 부담감 때문에 티를 또 낮추게 되죠. 그러면 또 다시 찍어치는 타법 때문에 이 악순환이 연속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두 가지 팁을 드리면, 일단은 오른쪽 길 낮춰주는 겁니다. 오른쪽 길 낮춰주게 되면은 체중의 배합이 오른쪽에 한 60% 정도 걸리게 되죠. 그러면 요 자세만 갖고도 올려칠 수 있는 타법을 구사하게 되죠. 그 다음에 그래도 조금 여의치 않다 그러면 공의 위치를 원래 있던 왼발 뒤꿈치 안쪽 선상에서 공 한 개 정도 조금 더 왼쪽으로 옮겨주게 되면은 훨씬 더 뒤에서 올라가면서 공을 치기 때문에 탄도는 높고 스핀은 적은 타법을 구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